반갑습니다. 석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성신여자대학교의 학교생활 우수자, 자기주도 인재, 교과 우수자, 수시 입결을 살펴보려고 하는데, 학과 분포의 다양성으로만 따지자면 이대, 숙대, 성신여대, 서울여대 네 개의 여대 중에서 가장 다양한 학과를 운영하고 있다고 할 수 있는 성신여대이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범위의 지원자 스펙트럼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뿐만 아니라 이화여대를 제외하고서는 서울권 여대 중에서 유일하게 사범대학을 운영하고 있는 대학인 만큼 중등교사를 꿈꾸는 많은 상위권 학생들이 지망하는 대학교가 바로 성신여대입니다. 이천십구 학년도에 비해서 이천이십 학년도의 학생부 종합전형 입시 결과 공개 방식이 조금 변경되어서 혼란이 있을 듯 싶어서 오늘은 이런 변경점에 초점을 두고 전년도 성신여대 합격자들의 양상을 분석을 해보려고 하니까 성신여대를 지망하는 학생과 학부모님들에게 일독을 권합니다. 한 가지 미리 말씀드릴 점이 이천이십일 학년도 모집 단위를 기준으로 모집 단위가 바뀐 사범대학의 입시 결과는 제외가 되어 있으니까 사범대학교를 지망하는 학생들은 따로 댓글에 문의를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의 입시 결과입니다. 모집 인원, 최초 경쟁률, 추가 합격 반영 경쟁률, 충원율 이렇게 나와 있는데 충원율 자체가 백 퍼센트를 넘는 학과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전형 자체가 굉장히 안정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자세한 수치들은 블로그 들어와서 한번 직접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 이천이십일 학년도 기준 서류 백 퍼센트 일괄평가로 운영되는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의 경우 이천이십 학년도인 작년까지는 일 단계는 서류 백 퍼센트, 이 단계는 일 단계 육십 퍼센트, 면접 사십 퍼센트의 일반적인 학생부 종합 전형 운영 방식으로 선발이 되었습니다. 자료에 나와 있는 이런 모든 표본들은 서류 백 퍼센트 일괄평가로 평가한 학생들이 아니라 모두 면접을 본 학생이라는 의미와도 같아요. 간호대학의 경우 인문계열과 자연계열을 통합하여 모집을 하였고 이천이십일 학년도 역시 마찬가지 방식으로 모집을 할 예정입니다. 사범대학의 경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천이십 학년도까지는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을 통해 선발을 하였으나 이천이십일 학년도인 올해부터는 전면 자기주도 인재 전형을 통해서 선발을 할 예정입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면접에 있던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이 면접이 없는 서류 백 퍼센트 일괄형 평가로 바뀌면서 교직 면접을 보는 것이 합리적인 사범대학의 모집 단위 자체가 자기주도 인재로 넘어간 게 아닌가 싶은데, 성신여자대학교 사범대학을 지망하는 학생들은 이 점을 잘 생각을 해서 지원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천이십일 학년도 기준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의 서류평가 요소는 인성, 전공적합성, 학업역량, 발전 가능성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학교생활에 적극적으로 임하고 내신이라는 평가 기준 아래에서 어느 정도 우수한 성취를 거둔 인재를 선발하고자 학업 역량의 비율이 조금 높게 측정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의 경우 이렇게 단과대학별로 평균 경쟁률과 내신 평균, 내신 최저만을 공개를 하고 있는데 세부 전공별로 합격자 컷을 다 공개를 했었어요. 그런데 올해 들어서는 이렇게 단과대학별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저번에 숙명여대 콘텐츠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대학교가 세부적인 입결을 공개하지 않는 가장 큰 이유는 우선은 그런 선택이 대학교에 도움이 되기 때문이니까, 지금 인문과학 대학의 경우 내신 평균이 삼 점 사 등급으로 나와 있는데 삼 점 사 등급이라는 내신 평균 등급을 보고 사 등급이나 오 등급대 학생들 대부분이 아, 성신여대가 인서울인데도 되게 폭넓게 학생들을 선발하는구나 라는 인식을 갖게 될 수도 있어요. 결국 이런 학생들이 지원자로 연결이 되고 이게 원서 수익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성신여대 측에서 전략적으로 세부적인 입결 자료를 공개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이전에도 몇 번 말씀드렸다시피 학종에서 평균 등급과 최저 등급 자체에는 큰 의의가 없기 때문에 참고용으로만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밑에 있는 자료는 석소장이 직접 만든 자료인데 이천십구 년의 입결과 이천이십 년의 입결을 비교를 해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천십구 년도까지는 세부적인 입결이 다 공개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표에 기재를 해놓았고 이천이십 년 요 위에 입학처 측에서 공개를 한 이 자료를 요 안에 그대로 넣어놨습니다. 대략적으로 합격자 등급 컷이 어느 정도 되나 판단을 하는 용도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되는 점이 이 평가 방법이 조금 바뀌었으니까 대략적인 짐작용으로만 활용을 하셔야 된다는 점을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학생부 종합 자기주도 인재 전형의 입시 결과인데 마찬가지로 모집 인원부터 충원율까지 다 나와 있고요. 이천이십 학년도나 이천이십일 학년도나 일 단계는 서류 백 퍼센트, 이 단계는 일 단계 육십 퍼센트, 면접 사십 퍼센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형 구성이 바뀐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과는 달리 작년과 올해 사이의 전형 운영 방식 차이에 큰 변화가 없기 때문에 입결 역시 특별한 변수가 있지 않은 이상 대체로 비슷한 양상을 띠지 않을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주도 인재 전형의 서류평가 요소는 인성, 전공적합성, 학업 역량, 발전 가능성으로 구축이 되어 있는데 학업 역량이 사십 퍼센트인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과 달리 학생부 종합전형적인 평가의 측면이 더 강한 만큼 경쟁률이 높게 나타나고 있고요. 인서울권을 지망하는 중상위권 여학생들이라면 대부분 지원하고 본다는 의미와도 같습니다. 자기주도 인재 전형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단과대학별로 내신 평균과 내신 최저 평균 경쟁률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무래도 자기주도 인재 전형 자체가 이천이십 학년도에 작년에 신설된 전형인 만큼 성신여대 측에서도 전형 자료를 많이 공개를 하고 있지 않아요. 이천십구 학년도 전형 입결과 대략적인 비교라도 해볼 수 있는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과는 달리 자기주도 인재 전형의 경우 이천십구 학년도 입결 자체가 아예 존재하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위 사진에 있는 대략적인 통계를 지원 근거로 삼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최근 삼 년간의 성신여대 입결 양상과 최근 전형이 뒤죽박죽 급격하게 변한 여러 대학들을 분석을 해보면 이천이십 학년도 즉 작년 기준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의 입결이 이천이십일 학년도 자기주도 인재 전형의 입결로 넘어올 가능성이 높다는 점을 도출을 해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천이십 학년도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의 평가 방식이 이천이십일 학년도 자기주도형 인재 전형의 평가 방식과 동일해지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 논리로 이천이십일 학년도에 서류 백 퍼센트로 변화가 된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의 입결은 전년도 이천이십 학년도나 이천십구 학년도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의 입결보다는 다소 높아질 것이다라는 분석도 가능합니다. 서류 백 퍼센트 일괄형 평가의 경우 안정 및 하향으로 지원하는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입결이 대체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이 자주 관찰되기 때문입니다. 즉 아까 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의 입결 자료를 비교를 해놓은 자료는 정말 말 그대로 참고용으로만 활용을 하시고 올해 들어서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의 입결은 조금 더 높아질 가능성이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명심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천십구 학년도와 이천이십 학년도에 공통적으로 나타난 이 입결 양상이 올해의 자기주도 인재 입결로 넘어올 가능성이 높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올해 성신여대에 지원하는 학생과 학부모님들 중에서는 이런 전형의 평가 요소적 변화를 감안하지 못하고 그냥 작년도에 뭐 이 점대가 붙었네, 그럼 나도 올해 이 점대로 가자 이러고 해서 피보실 분들이 되게 많을 것 같은데, 석소장과 함께 하시는 학생 및 학부모님들은 그러시는 분들이 없길 바랄게요. 마지막으로 학생부 교과, 교과 우수자 전형의 입시 결과입니다. 교과 우수자 전형의 경우 이름 그대로 교과 성적만 갖고 평가를 하기 때문에 성신여대 측에서도 부담감 없이 최종 등록자 내신 등급을 공개를 하고 있고요. 입결표를 보면은 생각보다 교과 전형임에도 불구하고 합격자 컷이 높지가 않아요. 일 등급대는 거의 없고 이 등급이나 사 등급까지 가는 게 있는데, 아마 이 표를 보고 교과 전형 치고는 합격자 평균 등급이 개판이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교과 전형의 센 친구들이 지원을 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기보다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있었기 때문에 일반적인 교과 전형 합격자 양상과는 다른 분포가 나타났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게 이천이십 학년도 기준 성신여자대학교 교과 우수자 전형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었는데 세 개 합 칠 등급, 세 개 합 팔 등급 이렇게 되어 있어요. 교과 전형 수능 최저학력 기준 치고는 약한 편은 아닌데, 작년도에 교과 우수자 전형에 지원한 학생들을 모두 분석을 해본 결과 이천이백사십일 명의 지원자들 중에 오직 삼십삼 점 일 퍼센트인 칠백사십이 명의 학생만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만족을 시켰습니다. 한마디로 교과 우수자 전형에 지원했던 학생들의 삼분의 이 정도는 수능 최저를 만족 못 시킨 허수라는 의미와도 같아요. 자, 이천이십일 학년도 성신여자대학교 교과 우수자 전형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인데, 아까까지는 세 개 영역 칠, 팔 등급이었던 게 이제는 두 개 영역 육, 칠 등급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세 개 영역이 두 개 영역으로 줄어든 반면 등급 기준은 일 등급밖에 떨어지지 않은 만큼 명백한 수능 최저학력 기준 완화라고 할 수가 있는데, 성신여대 측에서도 작년에는 학교 네임밸류에 비해서 수능 최저를 너무 빡세게 지정해놓은 바람에 교과 전형다운 교과 전형을 운영하지 못했다, 다른 말로 내신 높은 학생들이 거의 들어오지 못했다는 점을 인식을 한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수능 최저가 완화된 만큼 올해 성신여대 교과 우수자 전형의 입결은 좀 더 석소장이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대폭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을 하고 있고요. 사실상 정체를 모르는 자기주도 인재 전형을 제외하고서는 나머지 두 전형 모두 입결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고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성신여대 지원을 준비하는 분들은 이 점을 꼭 잘 참고를 하셔서 올바른 수시 전략을 세우기를 바랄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